네, 안녕하세요. 하얀 생크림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세아 이렇게 뭐 드라마를 할까? 그런 걸 찍어볼 거예요. 우선 제목은 밟은 거 정말 죄송합니다. 제목은 새아의 숨바꼭질입니다. 시작해볼게요. 큐. <coughs> 아, 심심하다. 아, 맞다. 오늘 어린이집에서 보면 술래잡기 하자고 해야지, 엄마한테. 엄마. 아, 왜? 나랑 숨바꼭질 하자. <clears throat> 숨바꼭질? 응. 내가 20세니까 엄마가 초세야 돼. 5초 세. 알았지? 응. 다섯 언니 하는 거야, 엄마. 알았지? 응. 빨리 가야지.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laughs> 여기 있으면 뭐였지? 여기 앉아서 숨어 있자. 여기 안에 숨으면 엄마 모를 거야. 귀에 커튼 치고 여기 때문에 보이겠지. 이렇게만 모를 거야. 세아야, 찾는다. 응. 세아가 어딨지? 여긴, 여기 있나? 응, 세아야. 세아야, 어디 있니? 여기 있나? 어? 안 보이네? 없네. 세아야, 어딨니? 하, 못 찾겠다. 어떡하지? 세아야, 못 찾겠어. 나와봐. 나 여기요. 여기 있었어? 그냥 나 여기 저기 어디 있었겠어? 에이, 우리 세아 숨바꼭질 엄청 잘하네. 내가 좀 가야지. 엄마, 근데 저 이제 잘래. 알았어, 잘 자. 끝이에요. <laughs> 안녕.